제가 살 동네 이렇게 생겼네요.
Hello, welcome to Darts.
How's it going? How's it going?
아주 대단한 스피드. 어저께 가져갔던 가방을 그대로 가지고 이제 학교를 갑니다. 날씨 좋죠? 학교를 다니면 다 좋은데 맨날 숙제를 내줘가지고 그게 힘들어요. 구글에 쳐가지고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귀신같이 알아요. 귀신같이. 그렇게 하는 애들이 한둘이 아니겠지. 하지만 저는 안 걸렸어요, 아직. 한 스스로 열심히 했거든. 오랜만에 학교 가니까 좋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도 만나고. 분명히 가면 또 담배 피고 있겠지? 얘네 다 꼴초예요. 담배들을 그렇게 펴, 담배들을. 미운 우리 새끼 보니까 김건모 담배 맨날 담배 한갑 반씩 폈나 하루에? 맨날 술 먹고 그래서 잇몸이 약해졌다 그러던데. 우회전 좌회전 좌회전 하면 끝. 새로운 과목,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선생님은 한 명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그냥 원래 저번 학기에 했던 선생님들. 좋아요. 선생님들이 뭔가 relax하고 선생님들이 친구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선생님한테 선생님 이름이 만약에 김석숭이야. 그러면 김석숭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두드려 맞는 거지. 근데 여기는 선생님 이름이 트로이예요. 다들 어떻게 부르냐면 Hey Troy. <laughs> 그냥 이름 불러요. 친구 같아. 선생님도 우리한테 그냥 친구라 그래. Hey mate, how you going, mate? 문화가 다르니까. How you doing, sunshine? 예. 그 부탄 친구들 있잖아요.
These ones here, spot on. Well done. Quality of sketch again has let you down. In your mind you might know, but when it comes to this one here, you could work on that.
그 친구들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스트레스를 좀 받는데, <laughs> 예. 그래도 이제 막 뭐라 할 수는 없으니까. 그 부탄 친구들도 나이가 선생님들하고 뭐 이렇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막 뭐라 할 수가 없으니까 How you doing, sunshine? 이러면서 이제 화를 좀 삭이는 것 같아요. 어쨌든 학교 거의 다 왔다.
분명히 이놈들 또 이거 담배 피고 있을 거야 이거. 나 알아. 안 봐도 이게 눈에 선해요. 근데 여기 맞나 학교? 여기 오랜만에 오니까 모르겠지. 지나쳤나? 아, 지나쳤는데. 아, 이게 학교를 지나쳤냐. 이러고 가면 안 되는데. 아, 정신이 없어. 지각하겠네. 5분 남았는데. 아, 나 참. 내비 켰어요. 저 앞에 섹시보이가 조깅한다. 여기다. 학교다. 공장 아니에요. 여기 학교예요. 아유, 얘네 다 들어갔네. 원래 여기서 담배 피는데. 원래 여기서 담배 피는 놈들인데 이거 다 들어가 버렸네. 아, 여기는 학교 주차장. 주차할 데가 없다 그랬는데 주차할 데가 진짜 없네. 아휴, 뭔 놈의 차들이 이렇게 많아. 진짜 주차도. <laughs> 라이언. See ya! 저 새끼 저거. 딴 데다 주차해야지. Yeah, nah, no, yeah, just got here.
What is it?
Yeah. Did you just get here or what?
Yeah.
Alright, see you in there. 다른 주차장으로 갑니다. 학생은 주차가 공짜예요. 우이씨, 여기도 없어. 여기도 없어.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뭐 어떡하라는 얘기인지 모르겠네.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오케이. 한방 주차. 주차는 한방에. 지각이야. 아, 지각 아닐 줄 알았는데 지각했네. 들어갑니다. 지각했어. 지각했는데 커피 한 잔 사서 가도 된다 그래서. Hey, good morning.
Good morning. What class are you?
B7N.
Yep, down that way to your right.
Yeah, cheers.
And then you're good to go. Okay.
Hey, Adele.
Hi, how you going?
How you going?
Good. Welcome back.
학생들이 밥 사 먹으려고 줄 서 있습니다. 밥 먹고 있어요. 냠! 바보들. 여기가 학교 식당이에요. 다 남자밖에 없어요. 거지 같아.
지금 선생님이 우리를 다 버리고 차 끌고 나갔어요. 우리 수업 있는 걸 까먹었나 봐요. 여긴 학교 복도입니다. He's the sexiest guy in Zimbabwe.
You get your hands on that. How much is that?
$500. $400. I don't know. 선생님이 우리를 버리고 어디 가서 우리 이러고 있어요. 아직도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수업 시작한 지 1시간 지났는데 선생님이 안 와요. 학교 끝나고 집에 갑니다. 집에 가서 밥 먹고 청소 가야지. 재밌었어요. 투탄 2명이 drop out 때려쳤다는 얘기를 듣고 참 슬펐습니다. 투탄 친구들 2명이 있었을 때가 좋았는데 내가 공부를 못해도 그 친구들 2명이 더 못하니까 커버가 됐었거든요. 지금 시각은 4시 40분입니다. 월요일엔 늦게 끝나요. 원래 5시 반에 끝나는데 오늘 일찍 끝났어요. 다 타겠다. 다 타겠어. 선크림을 꼭 바르고 다니세요. 나에겐 좋은 아이템이 있지. 더 타면 못생겨지니까 이걸로라도 가려야 돼. 덜 못생겨지게. 못생기셨네요. 자기 관리 좀 하셨으면. 호주에서 살면서 가장 힘든 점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요리하는 게 제일 어려워요. 그래도 살려면은 해야죠. 뭔가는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요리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요리를 합니다. 집에 가는 길 이렇게 왼쪽 차선을 타고 가다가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파란불이잖아요? 우회전 신호등도 켜졌잖아요. 근데 우회전 신호등이 안 켜져도 앞에서 차가 안 오면은 파란불일 때 그냥 우회전 해도 돼요. 차 올 때 하면 안 되고. 그런 길들이 많아요, 여기는. 오늘의 요리는 소고기. 하기 전에 해동을 잘해야 돼요. 이거는 먹으면 안 돼요. 플라스틱은 먹지 마세요. 해동을 돌려주세요. 감자를 산 지가 오래됐는데 이렇게 싹이 났어. 먹어도 되는 거야? 껍질을 이쁘게 벗겨주고 이렇게 해서 감자를 삶아줍니다. 고기를 대충 해동한 다음에 프라이팬에 그냥 넣으면 어차피 잘라야 되니까 미리 잘라서 이제 비계는 안 먹을 거야. 소금을 뿌리고 후추를 뿌리고 먹음직스럽게 됐어요. 감자가 뽀글뽀글 끓고 있네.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넣고 vegetable oil. 고기는 좀 이따가 해야겠다. 감자가 익을 때 맞춰서 고기를 해야 되니까 꺼야 일단. 감자. 오, 잘 익었어. 프라이 끝. 에다가 소금을 좀 치고. 고기에서 생선 냄새가 나지? 다 익었어. 다 익었어요. 이거 다 익은 거잖아. 이거 먹으면 되지 뭐. 과일을 먹어야 돼. 사람은 과일을 먹어야 돼. 아주 그럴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요즘 순풍산부인과 재밌어요. 요즘에 하나씩 보고 있어요. 틀은 방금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순풍산부인과에서 한 거예요. 저는 먹고 일 갑니다 이제.